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온전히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고 온전히 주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게 하여 주시오며 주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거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이 어지럽습니다. 나라 안팎으로 좋지 않은 소식들이 많이 들리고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이때에 주님, 교회가 해야 할 일들을 알게 하시고 <clears throat> 우리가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 하신 그 말씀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건축 과정 중에 있습니다. 이 건축을 통하여서 이 지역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복음이 전파되는 아버지 중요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하나의 교회가 되어서, 하나된 교회가 되어서 주님을 섬기며 주님을 사랑하며 나아가게 하소서.
오늘 이 시간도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내가 예수 믿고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입니다. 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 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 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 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함께 보실 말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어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이제 저희가 신학교에 입학할 때 꼭 써야 되는 몇 가지 문서들이 있습니다. 어, 그 중에 구원 간증문이라고 하는 서류를 꼭 내야 됩니다. 이 구원 간증문이 뭐냐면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됐는지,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으면서 살게 되었는지를 쓰는 간증문입니다. 이 간증문에서 빠지면 안 되는 내용이요. 어, 내가 구원받기 이전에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는 어떻게 살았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내가 이제 이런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전과는 이렇게 다르게 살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꼭 들어가게 됩니다. 구원에 의해, 구원의 은혜로 인해 변화된 나에 대한, 나의 삶에 대한 간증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간증이 바로 이 구원 간증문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오늘 베드로가 전하는 이야기에는 이런 우리의 삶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받을 은혜를 생각하라 라고 말합니다. 오래 견디고 버티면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린 너무나도 큰 은혜를 받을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증거로 베드로는 우리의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전 설교에서 베드로전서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쓰여진 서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들은 처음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사람들입니다. 십사 절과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라고 합니다. 또 십팔 절에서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이들이 전에는 이런 헛된 것을 따랐었다. 이전에는 그들이 조상에 물려준 헛된 행실 안에서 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베드로전서의 독자들이 이 구절을 통해서 이방인들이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게 아니라 이들이 헛된 행실 속에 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은혜를 만나기 이전에는 그들의 사욕을 따르고 있었고 그들의 조상들이 물려준 헛된 행실 속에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전에는 헛된 삶을 살고 있었고 모르고 그들이 알지 못해서 헛된 욕망들을 쫓아다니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은혜를 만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크나큰 은혜를 만났습니다. 그 은혜를 만났기 때문에 그들의 삶은 바뀌게 됩니다. 이전에 따르던 헛된 행실들을 모두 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르고 쫓았던 욕망을 더 이상 따르지 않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오늘을 버텨나갈 수 있는 힘을 이 처음 만난 은혜라고 소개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까지 정말 긴 시간이 걸렸을 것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 각자 다르고 편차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헛된 삶 속에서 살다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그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모두 헛된 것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헛된 것을 따르고 있다라는 것도 알지 못했고 욕망에 매여 산다는 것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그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깨달았듯이 그 은혜를 받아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 지금 너희는 지금 이 고난과 어려움들도 견뎌낼 수 있다. 이 고난 뒤에는 너희가 처음 만났을 때 예수님께 받았던 그 은혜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그 놀라우신 은혜를 다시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베드로는 권면하고 이들에게 용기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은혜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처음 만나던 그날 여러분들이 받은 은혜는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받은 그 은혜는 그 전에 모든 삶을 되돌릴 수 있는 그런 은혜입니다. 그 전에 따르던 것이 헛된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그런 은혜였습니다. 우리는 그런 은혜를 온전히 사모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을 닮아갈 때 우리는 이 말씀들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십육 절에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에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라고 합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에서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라. 레위기 이십 장 칠 절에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말합니다.
거룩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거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에 그분의 형상을 따라 지어진 우리 역시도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거룩한 그분을 닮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그 크신 은혜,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감격했던 그 은혜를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전 삶은 어땠는지 기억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의 삶은 어땠는지 기억하십니까? 혹시 우리가 아직도 그 이전 삶을 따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아직도 이전에 살아갔던 그 삶을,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그 삶을 가지고 계신다면 오늘 이 시간 그 은혜를, 그 삶을 떠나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전에 예수님을 몰랐던 그 삶은 지금 내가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예수님께서 내게 얼마나 크신 은혜를 주셨는지 알게 해줍니다. 그러나 그때의 욕망과 내가 모르고 살았던 그 모든 것들, 그 헛되고 헛된 모든 것들은 이제 떠나보내주어야 합니다. 내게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게 그 모든 삶을 떠나갈 수 있게 해주었던 처음 받았던 그 은혜를 생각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삶에서 어떤 은혜를 사모하고 계십니까? 내가 이전에 처음 믿었을 때 그 은혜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다시 그 은혜를 회복하고 주님의 사랑을 사랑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전에 헛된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닮을 거룩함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전의 삶들을 모두 떠나보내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이전엔 어떤 삶을 살았는지, 내가 이전에는 어떤 것을 쫓아 살았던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쫓아 살겠습니다. 이제는 내 과거에 악하고 헛됐던 그 모든 것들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을 쫓아다니는 내가 되겠나이다. 하나님, 내가 오늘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우리 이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실 때 또 우리 교회 건축을 위해서 담임 목사님과 목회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내가 이전에 헛되고 헛된 허망한 삶을 다 떠나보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하오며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하옵나이다. 하나님, 이전에 아버지 거짓된 것들을 따르던 그 모든 것을 버리게 하시고 예수님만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